안녕하세요. 만석이네 농장이에요. 어제하고 그저께 비가 오더니 오늘 또 비 소식이 있을 줄 알았더니 다행히 비가 멈췄어요. 고사리 체험 오신 분들, 아, 만석이네 농장이 복이 있는지 오늘 체험 오신 분들이 복이 있는지 비가 딱 그쳤네. 비가 그쳐가지고 고사리도 꺾기가 좋고, 아, 지금 물소리 들으셨죠? 비, 계곡물, 우리 농장에 쫄쫄쫄쫄 흐르는 물소리. 아, 좋다. 삼 일 동안 비가 내려가지고 아, 산이 물러서 조금 꺾기가 힘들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냥 그렇지도 않네. 고사리는 꺾는 손맛. 똑똑. 조금 밑에 꺾어도 되는데.
아, 네.
비 와서 그런지 연하네요. 고사리가 꺾기가 좋아. 고사리 이렇게 꺾어요. 이렇게 꺾습니다. 체험 오신 분들은 좋은 거 꺾으시라고 하고, 저는 뒤따라 다니면서 놓친 거, 체험 오신 분들이 놓친 거 꺾어요. 이렇게. 이거 한번 꺾어봐요. 똑똑 소리가 나고.
이렇게 꺾었어요. 너무 좋죠? 와, 여기 있다. 여기 요 옆에도 있다. 여기도 몇 개 있네. 그 앞에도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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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응. 그래도 그저께 꺾었는데도 많이 나왔네. 다행히. 그죠? 우리가 두릅농장 꺾으려면 오늘 같은 경우는 정말 힘들어. 우비 입으신 분도 있지만 우비가 다 찢기거든. 오늘 이쪽을 꺾기를 선택을 잘했어요. 왜요? 오금순 씨 왜? 왜?
아니, 여분들이 이쪽으로 위로도 올라가도
아, 올라가도 상관없어. 근데 저쪽 제대로 안 꺾고 왔네. 아니, 저, 저, 저분들 저기 좋은데 편한데 꺾으라고 했더니 제대로 안 꺾고 왔어.
이따가 가다가 한번 훑어야 될 것 같아.
응, 제대로 안 꺾고 왔어. 이게 처음 온 사람들은 저렇게 저기 뭐지? 안 꺾어서 우리 이제 정예부대가 이따가 다서 한번 훑어야 돼. 어디요? 거기? 응. 그래도 자기 몫이 있어요. 땄어도 또 똑같이 또 꺾어지더라고. 만석이네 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